메이플에서 메소를 벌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효율이 가장 좋은 건 주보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열세 개의 주보돌이를 가지고 있고 제가 직접 만들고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스테미돌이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장비 세팅은 삼 카 오악 구 포장으로 하고요. 보통 주스탯 구 퍼에 공마 한 줄 정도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케인은 제외입니다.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유니온은 최소 사천 이상부터 주보돌이 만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얼티메이덤 링과 웨폰 퍼플링 하나씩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삼 카루타 세트인데요. 주스탯 구 퍼에 공마 한 줄씩 토드템 구매하셔서 토드 해주시면 되고요. 추업은 팔십에서 백 급 정도로 가격 보고 적당한 걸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을 만드는 날이 일요일이라면 칠십 퍼작을 해주시고 평일이라면 백 퍼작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기간에 놀금혼이 남는다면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예전에 만든 아이템이라 삼십 퍼작을 해뒀더라고요. 그래서 모자에 에디는 달지 않았고 잠재도 대충 해뒀어요. 아이템 구매 방법은 옥션에 들어가셔서 이글아이를 검색하시고 본인 직업 선택 후 검색 시작을 눌러주신 다음 공격력 증가량이 많은 순으로 봐주시면 돼요. 아이템명의 트릭스터와 하이네스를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저는 메소가 아까워서 제일 낮은 금액부터 봤지만 시간을 절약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이글아이 검색하시고 세부 검색에 보유 옵션에 본인의 주스탯 이거를 여기 보면 기본이 삼십이거든요. 그래서 삼십 이상, 저는 삼십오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보유 옵션에서 올스탯 증가 여기다가 오 정도 넣으면 이렇게 검색했을 때 이 수치 이상의 아이템이 나와요. 팔십육 급 정도 되는데 삼백삼십만 원, 요거는 구십팔 급에 오백오십만 원, 뭐 이런 거 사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으면 좋겠죠? 다음은 오 아케인 세트인데요. 주스탯 육 퍼에 공마 한 줄 정도 쓰시면 되고 돌리다가 주스탯 이 퍼 뜨면 그냥 쓰셔도 됩니다. 추업은 이벤트로 환불 많이 주니까 그걸로 직접 뽑으시면 돼요. 그래도 아케인인데 백 급 이상은 써야겠죠? 작은 아까랑 똑같이 일요일이라면 칠십 퍼작, 평일이라면 백 퍼작, 이벤트 기간에 놀금혼 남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이템명에 아케인 써주시고 본인 직업 선택한 다음 방어구의 신발, 장갑, 망토, 장신구에 어깨장식 검색해서 구매해주세요. 무기는 무기를 누르시고 아케인 써주신 다음 본인 무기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장비 세팅인 구부장 세트인데요. 작은 아까랑 같기 때문에 설명은 생략할게요. 응축과 아쿠아틱은 구매한다고 했을 때 추옵은 육십 급 정도인 걸로 해주시면 되고, 직작을 하신다면 추옵은 팔십 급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주스탯 구 퍼에 공마 한 줄, 이것도 주스탯 이 퍼가 뜬다면 그걸로 사용하셔도 돼요. 데아시두스는 추옵 팔십 급 이상, 주스탯 구 퍼에 공마 한 줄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건 토드를 하면 더 저렴해서 레벨 범위는 육십, 장신구에 귀고리 선택해주시고 잠재는 주스탯, 에디는 공마 한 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매물이 없네요. 원래 있었는데 이게 시세로 보면은 이런 아이템을 팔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없을 때는 그냥 에디 없이 검색을 해서 이런 아이템에다가 additional 잠재를 사용한 다음에 수상한 additional 큐브를 사용해서 직접 돌리시는 게 훨씬 나아요. 아무튼 이런 아이템을 이제 구매를 해서 토드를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까 그 방법도 있고요. 이게 이제 additional 잠재를 돌리는 게 좀 부담스러울 것 같다 이런 분들은 검색을 하실 때 additional의 공격력, 마력 증가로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이런 거는 한 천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이런 아이템을 하나 사서 이제 윗잠을 돌려주시는 게 금액이 조금 덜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다음은 목걸이 부위인데요. 카오스 혼테일의 목걸이를 줄여서 카온목이라고 부르죠. 카온목이랑 메커네이터 펜던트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추옵과 잠재가 없는 상태로 썼어요. 카온목은 추옵이 잘 뜨지 않기 때문에 카오스 혼테일을 잡고 나오는 걸로 대충 써주시고 메커는 추옵 팔십 급 이상인 걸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매일 아카이럼을 잡고 나오는 걸로 토드해서 쓰시면 돼요. 물론 잠재 없이 그냥 쓰셔도 돼요. 주스탯 구 퍼에 공마 한 줄 아시죠? 부부장 중 제가 사용하는 유일한 반지인 실버 블라썸 링입니다. 주스탯 구 퍼에 공마 한 줄, 이건 사는 게 저렴하네요. 핑크빛 성배는 추옵 백 급 이상으로 맞춰주세요. 백 급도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처음에는 포켓이 뚫려 있지 않기 때문에 이벤트 코인샵이나 데일리 출석을 이용해서 성향 성장의 비약을 사용하여 포켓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골든 클로버 벨트는 추옵 백 급 이상, 주스탯 육 퍼 이상, 공마 한 줄 돌리다가 주스탯 이 퍼가 나오면 쓰시면 돼요. 이건 큐브를 돌리는 비용이 다른 아이템에 비해 비싸서 육 퍼 이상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토드보다는 아이템에 직접 잠재 주문서를 바르고 큐브를 돌리는 게 저렴해요. 가격이 저렴하고 추옵이 좋은 아이템이 있다면 분노한 자콤의 벨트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크리스탈 웬투스 배지는 경매장에서 구매해주세요. 제가 장착하고 있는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이템 세팅은 끝났고 가장 중요한 심볼과 코강이 남았습니다. 십, 십만 해도 충분하지만 이백이십까지 찍었으니 레일른 심볼은 오 정도로 맞춰주세요. 물론 더 강화하셔도 됩니다. 코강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강화 코어는 최소 오십 강 이상, 스킬 코어는 최소 십오 강 이상 해주세요. 코젬이 저렴해서 저는 강화 코어 육십 강, 스킬 코어 이십 강 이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흔히 시드링이라고 불리는 특수 스킬 반지가 있으면 훨씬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한데요. 두 반지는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좋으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총 십에서 십이억 정도 투자하고 스테미돌이 하나 만들었네요. 마지막으로 보스 클리어하는 영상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 and fly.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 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날개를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날개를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
자, 이렇게 제가 주보돌이 만들 때 했던 템 세팅 보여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영상을 만들 때 보약 버프 이벤트가 있었지만 이벤트가 없는 시기에도 주보를 도는데 무리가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받지 않고 진행하였습니다. 엠버가 주보돌이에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엠버를 직접 해보니까 정말 강하더라고요. 아직 엠버가 없는 분들은 주보돌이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니 이번 영상도 생각했던 것보다 길어졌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